한번 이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은 함수랑 방정식은 좀 다른 거예요. 함수랑 방정식은 분명히 차이가 있어. 예를 들어서 그냥 어떤 함수가 있는데 그 함수가 그냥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그다음에 마이너스 삼 어, 이런 함수가 있다고 칠게. 근데 그 함수랑 gx가 있어서 이 gx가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함수가 있다고 칠게. 당연히 둘은 다른 함수죠. 그죠? y절편도 다르고 두 개는 다른 함수라고. 그런데 방정식의 관점에서 방정식은 에프엑스 이퀄 영의 꼴이라고. 그럼 방정식은 어? 뭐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 삼은 영 이라는 방정식. 그 다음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육 이퀄 영이라는 방정식. 두 방정식은 어떤 방정식이야? 얘는 같은 방정식이라고. 함수적 관점에서는 얘랑 얘는 분명히 서로 다르다죠. 다르다. 그쵸? 그런데 방정식의 입장에서는 이 두 개는 서로 같다라는 거라고. 왜? 방정식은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근이 같으면 걔는 같은 방정식으로 볼 수 있거든. 얘를 두 배 한 게 이거잖아. 그 얘는 서로 똑같은 방정식이야. 그럼 굳이 방정식에서는 계수가 이렇게 정수값으로 나온다면 굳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 아닌 다른 놈으로 만들어낼 필요는 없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두 근의 합이 p인 거 알고 있고 두 근의 곱이 q인 걸 알고 있어. 그럼 이런 이 차 방정식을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 굳이 최고차항 계수를 a라고 할 필요 없이 최고차항 계수를 일이라고 생각해서 방정식을 작성하면 될 거야. 맞아요? 그래서 얘를 만족시키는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하겠다는 얘기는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 p니까 px 더하기 두 근의 곱이 q니까 플러스 q equal 빵이다 라고 말하면 끝인 거야. 굳이 최고차항 계수를 일이 아닌 다른 수로 세팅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아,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이제, 이제 두 번째 파트. 그럼 이제 에프엑스라는 어떤 방정식이 있다고 칠게요. 그러니까 방정식이니까 이퀄 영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다고 생각할게. 어차피 우리는 이 차 방정식 아니면 기껏해야 삼 차 방정식 또는 사 차 한 이 정도까지만 다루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이 차 방정식을 많이 다루니까 그냥 얘는 이 차 방정식이 있다고 생각할게. 그래서 이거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다라고 생각해보자고. 그럼 이거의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얘기는 뭘까? 근의 정의에 의해서 x 대신에 알파를 대입해주면 성립한다는 얘기야. 또 베타를 대입해도 성립한다는 얘기야. 즉 이 얘기는 이 얘기는 f 알파가 빵이고 f 베타도 빵이란 얘기고, 역으로 말해서 f 알파가 영이고 f 베타가 영이면 주어진 얘의 방정식의 근은 알파랑 베타인 거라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그러면 f x 마 삼 이퀄 영의 두 근은 뭐가 되니? 라고 물어봤어. 자, 얘를 만족시키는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얘기는 얘를 만족하는 두 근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실수하기 쉬운 게 어떤 애들은 어? x가 x 빼기 삼이 됐으니까 어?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빼기 삼과 베타 빼기 삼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건 실수한 거예요. 그게 아니라 우리는 얘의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얘기는 f 알파가 영인 거 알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값이 뭐가 되면 알파가 되면 영 되는 게 맞다고. 그럼 얘가 알파가 되려면 x가 얼마란 얘기죠? x 빼기 삼이 알파란 얘기는 x는 알파 더하기 삼인 거죠. 또 얘가 베타가 된다면 x는 베타 더하기 삼인 거죠. 그러니까 근은 x값이라고. 따라서 얘가 영이 되게끔 하는 x값을 구하면 그 x는 뭐야? 알파 더하기 삼과 베타 더하기 삼인 거야. 그래서 얘의 두 근은 조건을 만족시키는 x값이고, 조건을 만족시킨다는 얘기는 이 세모가 알파랑 베타가 된다는 얘기죠. 왜? f 알파가 빵이고 f 베타가 빵이었으니까. 그럼 세모가 알파랑 베타가 되는 x값이 근인 거라고. 이 얘기예요. 그럼 그렇게 보면은 f x분의 일 이꼴 빵의 두 근은 어 이건 되게 간단해요. 그럼 얘가 마찬가지로 알파랑 베타가 되는 x값은 뭐겠어요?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이거의 두 근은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에요. 아, 계속 확장을 해보자. 그러면 이거를 이 차 방정식이다 라고 생각해서 최고차항 계수를 그냥 a로 생각할게요. 그러면 이 에프엑스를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이퀄 영이라는 식으로 본다면, 에프엑스를 이렇게 본다면 그러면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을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해 본다는 얘기는 그 얘는 뭐야? 얘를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은 거꾸로 f 알파분의 일 이퀄 영이었다고. 그럼 x에다가 알파분의 일을 대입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x에 알파분의 일을 집어넣었어요. 그럼 주어진 이 식은 뭐가 되겠니? a 곱하기, 그러니까 x분의 일을 대입하니까 x제곱분의 일 플러스 이렇게 되죠. 뭐 한 건지 알아요? f x분의 일이니까 이 x 대신에 x 대신에 x분의 일을 대입한 거라고. 그런데 얘랑 얘는 같은 방정식이라고 했잖아요. 양변에 어떤 수를 곱한다 하더라도 영이 한 수를, 영이 아닌 수를 곱한다 하더라도 식은 같은 방정식인 거야. 우리는 다항식을 만들기 위해서 분모에 x가 있으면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니까 양변에 x제곱을 곱해주면 그러면 결국 이거 먼저 써주자. 뭐가 되죠? 씨엑스제곱 더하기 x제곱 곱하면 bx, x제곱 곱하면 플러스 a equal 빵 이렇게 되죠. 아, 얘를 만족하는 두 근이 알파랑 베타가 된다면 이 계수의 순서를 뒤집은 씨엑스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a, 씨비에이 순서를 뒤집은 요 놈의 두 근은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인 거야. 됐어요? 그러면 f 마이너스 x분의 일 이퀄 영. 그럼 이거의 두 근은 뭐가 되겠니? 얘의 근이 알파랑 베타면 그럼 얘의 두 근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이겠죠? 그럼 이 방정식은 뭘까? 주어진 이 식에다가 다시 x에다가 마이너스만 붙이면 돼요. 그럼 x에 마이너스 붙이면 어차피 마이너스 붙여봤자 제곱해주면 똑같죠? 근데 얘는 마이너스로 바뀌겠죠? 그러니까 주어진 이 식은 뭐야? 씨엑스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a equal 빵이에요. 굉장히 자주 나오는 꼴 중 하나야. 자주 나오는 꼴 중 하나야. 지금 그 얘기가 이 십팔 번에 있는 그 이제 빈칸에 대한 기본적 이론이고요. 그러면 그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한번 틀린 것들이 있으면 채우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생각해보고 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걔랑 관련지어서 실제로 문제 십구 번을 한번 볼게요. 아, 문제 십구 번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문제 십구 번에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bx 더하기 c equal 빵이 있는데 이거에 두 근이 알파랑 베타래요. 이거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래요. 그런데요. 그런데 씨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 equal 영이라는 식이 있어서 이거의 두 근이 감마랑 오메가래요. 근데 수직선에 봤더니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있어서 감마가 여기 있고요. 오메가가 여기에 있대요. 그리고 알파랑 베타의 크기는 알파보다는 베타가 더 큰 놈이래요. 자, 다음 네 개의 근의 대수를 비교하시오가 문제였어. 자, 문제는 여기까지인데, 근데 이 식을 봤을 때 우린 여기서 어? 이거의 근이 알파랑 베타인데 갑자기 이 식이 나왔다. 이게 뭔 식이냐? A, B, C의 순서를 뒤집고 X의 계수가 마이너스가 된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거의 근이 알파랑 베타면 얘의 근은 뭐인 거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인 거야. 만약에 계수의 순서만 뒤집어졌으면 근은 역수가 근인 거야. 근데 순서도 뒤집어졌는데 x의 계수도 마이너스였다는 얘기는 그 두 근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인 거라고. 그래서 아, 얘의 근이 알파랑 베타면 얘의 두 근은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인 거죠. 그럼 거꾸로죠. 거꾸로 이거의 근이 감마랑 오메가면 이거의 두 근은 마이너스 감마분의 일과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일인 거라고요. 그러면 감마가 여기 있으면 마이너스 감마분의 일 어디 있겠어요? 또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얘가 양수로 바뀌겠죠? 양수로 바뀌면서 절대값이 영과 일 사이가 있는 거에 역수는 절대값은 일보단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감마분의 일은 여기 있죠. 역시 영과 일 사이에 오메가가 있으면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일은 이쪽으로 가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아, 얘가 작은 놈이니까 알파란 얘기고, 그리고 얘가 베타란 얘기라고. 따라서 알파, 감마, 오메가, 베타의 크기 순서인 거를 알 수가 있어. 그거는 요거, 요거, 이 형태가 문제에 자주 나온다는 거죠. 그 형태가. 즉, 이러한 꼴들을 말하는 거야. 이러한 꼴들 중에서 에프엑스 equal 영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일 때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그 역수를 근으로 갖는 그러한 이 차 방정식, 또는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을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은 이 정도는 감각적으로 알아두자고. 감각적으로. 그래서 그 상황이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되니까 음, 딱 봤을 때 어? 어? 요 상황 봤을 때 바로 이놈이었구나 라는 걸 좀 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